아니, 쟤는 무단으로 막 빠지고 막 했는데.
어?
아니, 이거는
잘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사유가 있었는데.
자,
사유가 나발이고 건방진.
넌 나오는 게 잘릴까?
보기 일 번 볼게요. 이제 정적분 계산하는 거 여기까지만 할게요.
야, 너 안 나와도 잘린다. 나오면 죄송합니다. 네.
자, integral 일부터 오까지 삼의 디엑스면 꺾쇠 괄호 하시고요.
삼 엑스.
그렇죠? 삼 엑스 하실 거고요. 어디서부터? 일부터 오까지. 제일 먼저 뭘 집어넣어요? 오 집어넣으니까, 그렇죠?
십오,
십오고요. 일 집어넣으면 삼이고요. 빼서 얘는 얼마예요?
십이,
십이입니다. 하시면 될 거예요.
이거 왜 이렇게 쉬워?
와,
자, 얘는요, x제곱이에요. 누구를 미분하면 x제곱이 되나요?
삼분의 일 세제곱.
삼분의 일의 x의 세제곱이고요. 어디서부터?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자, 이를 집어넣으시면요, 삼분의 팔이고요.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시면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인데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서 빼셔야 돼요.
네.
됐나요? 그래서 삼분의 구여서 삼이 될 거예요. 자, 얘는 보세요. 자, 이때 얘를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적분 변수라고 해요.
적변.
적분 변수.
아,
적분 변수가 t잖아요. 그럼 얘는 t에 대해서 적분을 하셔야 돼요. 자, 보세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참고로 음, integral, integral x의 dx 어, 뭐 일부터 이까지 하시면요. 얘는 <clears throat> 얘를 적분하시면 얼마 되죠?
이분의
이분의 일의 x의 제곱에 일부터 이까지니까 이 집어넣으면 이는 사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어서 이분의 삼이라고 하시면 되고요. 자, 근데 만약에 이게 있어요. integral 일부터 이까지 t의 아니 x의 dt 이러면 x의 dt예요. 그럼 여기다가 무엇을 써야 되느냐면요, 미분을 해서 x가 되는 아이를 찾아야 되는데 누구에 대해서? t에 대해서 미분했을 때 x가 나와야 돼요. 그럼 여기 누굴 써야 돼요?
엑스티.
그쵸? 엑스티고요. 일부터 이까지예요. 이 이는 x에 집어넣어야 돼요? t에 집어넣어야 돼요?
T.
t에 집어넣는 거예요.
요.
이건 t가 이일 때, t가 일일 때 이런 뜻이에요.
네.
그러면 여기다가 이를 집어넣으시면요, 이엑스고요. 빼기 일을 집어넣으면 x여서 아, 얘는 x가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나요? 그러니까 적분 변수가 중요해요, 안 해요?
안 해요.
해요.
하죠. 잘 보셔야 되죠. 됐나요?
아, 네.
자, 여긴 t니까 t에 대해서 적분할게요. 됐나요? 얼마? <clears throat> t 세제곱이 될 거고요. t 세제곱 마이너스 이 티.
예?
왜?
맞지 나?
네. 자, 어디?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 자, 삼 집어넣으시면요. 이십칠 마이너스 육에다가 빼기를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계산하시면요. 얼마죠? 이십일이고요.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일이어서 이십이 되시겠다.
이십이요.
됐나요? 오케이. 요 정도만 까먹지 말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중간고사 끝나고 왔을 때.
네.
Integral 좀 키워볼게요. Integral 이부터 이까지래요. 이부터 이까지.
영, 영, 영.
됐나요? 적분할 필요 있을까요?
없어요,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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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니요.
왜 일단은 해봐야, 요거 적분해봐야 이 집어넣은 거 빼기 이 집어넣은 거잖아요.
네.
네.
됐나요? 그래서 integral a부터 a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는요 항상 얼마다? 영이다. 윗끝과 아래끝이 같으면요 정적분 값은 영이에요. 윗끝과 아래끝이 같으면요 정적분 값은 영이에요. 됐나요?
네.
자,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Integral a부터 b까지 에프엑스 디엑스인데요. 됐나요?
네.
얘를 계산을 하면 어떻게 될 거냐면은요. 꺽쇠 가로 하시고요. Large 에프엑스 하신 뒤에 a부터 b까지를 쓸 거예요. 됐나요?
네.
자, 그럼요. 얘는요. Large f의 b 빼기 large의 f의 a를 쓸 거고요. 되셨나요?
네.
근데 얘를요. 내가 마이너스로 묶어내 볼게요. 마이너스로 묶어내시면요. Large 에프에이 빼기 large f의 b라고 쓰실 수 있죠.
네.
똑같죠, 그죠?
네.
근데 얘는요. 마이너스가 붙어 있고요. 꺽쇠 가로하고 large 에프엑스. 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여기 A고요. B 계산을 했겠죠.
네.
그럼요. 얘는 누가 되느냐면은요. 이거는요. Integral B부터 A까지 에프엑스 디엑스인데 앞에 누가 생겨요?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생겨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자, 그럼요. 자, 여기 이쪽 아래쪽에 있는 이 숫자를 뭐라고 우리가 앞으로 부를 거냐면요.
밑줄.
아래에 있는 끝이라고 해서 아래 끝이라고 불러요.
누구도
그럼 위에 있는 이 b를 뭐라고 부를까요?
위끝.
위크.
윗끝이라고 불러요. 윗끝과 아래끝은 자리를 바꿀 수 있을까요?
아니요.
네.
있어요. 됐나요?
네.
바꾸고 나서 뭐만 붙여주면 돼요? 앞에 마이너스만 붙여주면 돼요.
마이너스요.
이해됐나요? 자, 그래서 윗끝과 아래끝이 값이 같으면요, 적분값은 영이고요. 윗끝과 아래끝을 자리 바꾸면요, 마이너스 일이 생겨요. 되셨나요? 얘는요, 그러니까 보기가 자, 이부터 마이너스 일까지 그냥 계산을 하셔도 되는데요.
네.
바꿔놓고 하셔도 괜찮아요. 자, 보세요. 마이너스 integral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삼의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디엑스를 적분하셔도 되고요. 됐나요?
네.
자, 이 정적분의 성질과 부정적분의 성질은 똑같아요. 계수가 튀어나갈 수도 있고 들어갈 수도 있어요. 얘를 이렇게 계산해도 돼요. integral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마이너스 삼의 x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dx 계산하셔도 돼요. 됐나요? 내가 계산하기 편한 형태로 바꾸어가지고 계산을 하셔도 괜찮다 이거예요. 그냥 하셔도 되고요. 그럼 아무거나 마음에 드는 거 골라서 합시다. 그죠? 얘를 할까요? 얘는 얼마? 마이너스 x의 세제곱이고요. 플러스 이의 x의 제곱이고요. 어디서부터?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그럼 계산하시면요. 자, 마이너스 얼마? 팔 플러스 이는 사, 이, 팔에서 빼기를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일 플러스 이. 뭐야? 마이너스 플러스 일이죠. 플러스 이. 빵이고요. 마이너스 삼인가요?
네.
세 번째 볼게요. 없는 줄 알았죠? 숨어있죠?
아, 배고파.
일부터 삼까지 그냥, 아니 삼부터 일까지인데 그냥 하셔도 돼요. 근데 보통 우리가 적분의 방향이라고 부르는데 x축상에서 적분의 방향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적분하는 거를 적분의 정방향이라고 불러요. 정방향. 됐나요?
음,
방향을 그러면 오른쪽에서 왼쪽 방향으로 적분하는 걸 역방향이라고 불러요. 교과서에 없는 표현이에요. 그냥 관습적으로 쓰는 표현이거든요. 됐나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아래 끝을, 그죠? 작은 쪽에서 큰 쪽으로 쓰는 게 어, 좀 일반적이에요. 근데 뭐 이렇게 가셔도 별 상관은 없어요. 됐나요? 근데 뭐 어,
아,
일부터 삼까지 연습용으로 해봅시다. 마이너스를 뽑았으니까 여기다 집어넣어도 되고요. 마이너스 사의 x의 세제곱 플러스 삼의 x의 제곱 플러스 이의 x 이거에 dx 하셔도 되고요.
네.
됐나요? 꺾쇠 가로 하시면요. 마이너스 x의 네제곱 플러스 x의 세제곱 플러스 x의 제곱에 얼마? 일부터 삼까지예요. 됐나요? 자, 이거 보세요. 이제 또 하나 더 가르쳐 드릴게요. 얘는요. 쭉 써볼게요. 어, 처음에 뭘 집어넣어요? 마이너스 삼의 네제곱 플러스 삼의 세제곱 플러스 삼의 제곱에서 빼기를, 그죠?
네.
마이너스 일의 네제곱 플러스 일의 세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이잖아요.
네.
그럼 요거를 팀을 좀 얘랑 얘를 볼게요. 얘는요. 마이너스가 있고요. 삼의 네제곱 빼기 일의 네제곱이고요.
네.
플러스 이거 빼기 이거니까 얘는요. 삼의 세제곱 빼기 일의 세제곱이고요. 됐나요? 더하기 얘랑 얘랑 하시면요. 삼의 제곱 빼기 일의 제곱이에요. 이걸 계산하나 이걸 계산하나 같잖아요. 그래서 보통은요. 다항함수 적분을 할 때는요. 여기 보시고요. 삼의 네제곱이 얼마예요?
팔십일.
팔십일. 일의 네제곱이 얼마예요? 일이에요. 빼면 팔십이죠. 그래서 그냥 마이너스 팔십을 쓸 거고요. 삼의 세제곱이 얼마예요? 이십칠이죠. 일의 세제곱 얼마? 일이에요. 빼시면 돼요. 얼마? 이십육을 쓸 거고요. 삼의 제곱 구잖아요.
예.
빼기 일 해서 됐나요? 팔을 써서 계산을 하셔도 돼요. 됐나요?
네.
오케이.
오, 벌써다.
좀 쉬겠다. 쉬, 쉬어 빨리 빨리.
네, 잠깐 쉬었다 할게요.
뭐야? 다시네? 아, 네.
이거 진짜 갔네? 왜? 무슨 일 있나?
뭐야? 여기서 쉬면.